야, 문 열어.
Anybody there? Open up.
우와, 힘 좋게 두드린다. 똑똑도 아니고 그냥 쾅쾅이다. 발로 안 차서 다행이네. 멋있다, 게롤트. 야, 문 열어. 이 자식들이 사람이 왔는데. 그래, <laughs> 발로. <laughs> 발로 차긴 차는구나.
Need to talk to the owner.
야, 어디까지 벗었냐, 게롤트. 어, 다행이다, 그래. 수건 정도는 있어줘야지. 아이, 다행이다. 내가 아무리 같은 그거지만 말이야, 게롤트 모든 것을 볼 필요는 없잖아?
Splendid. Awaits in the next room.
잘 입었지? 뭐, 잠깐만. 아니, 어이, 잠깐만. 야, 여기 여자도 있는데 왜 혼탕이야? 야, 혼탕이란 얘기 안 해줬잖아. 야, 어떤 일이 벌어지려고 이런 <laughs> 빌어먹을. 나 저번에 이거 제발. <laughs> 나 아니, 이거 모자이크 하기 힘들다고. 저번에 편집할 때 내가 모자이크가 모자이크 한다고 얼마나 애를 먹었는데 세상에 이 모자이크를 할 자리가 한두 군데도 아니고 지금. 아이, 빌어먹을 젠장 망할 자식이 이런 데서 만나자고. 그냥 사장실에서 보면 되지.
Tucked away.
무기?
Just a few.
있네. <laughs> 무기? 난 맨손인데 나도 칼 하나 줘. 도끼. 아, 그래. 아, 뭐야, 철퇴? <laughs> 아니, 나 칼.
With my prick hanging out.
<laughs> 나도. 나도. 야, 니네들 잘 싸우지? 어, 나는 목욕탕이나 구경을 이렇게 쓱 한번. 야, 목욕탕 시설 좋다, 야. 내가 여기 뭐하러 왔더라? 어, 아, 그래. 참, 걔 구하려고 그랬지.
Flush the bugger out.
이건 마음에 든다. 야, 너 나랑 같이 갈래?
And you, Jew.
이런 걸 들고 쳐들어왔단 말이냐? 적어도 갱단 두목들을 상대해야 되는데.
Flesh.
아니, 어디다가 이렇게 빌고 있는 거냐? 뭐 어디 아무것도 보이지도 않구만. 얘네들 왜 이래? 어?
Just look at
어, 여기 뭐 있는데? 아무것도 안 보여. 나만 안 보여? 니네들은 뭐 보여?
Hey, you! Yes, you! You got water on the brain?
나 왜? 어디야? 누구야? 누가 날 불렀냐?
Hey, you!
그래.
Yes, you! You got water on the brain?
뭔 소리야, 임마. 내려와. 내려와서 얘기해. 아니, 내가 올라갈까? 어디?
You asked for it. Drop your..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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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저거, 어, 잠깐만. 내가 저거 뭐 훔친 게 되는구나. 경비병이 날, 아, 참. 가지가지 안 해, 가지가지. 숨어, 숨어, 숨어. 그만 소리 질러라. 그만 소리 질러라. 어, 뭐야. 아니, 아니. 갑자기 경비들이 왜 이러냐. 어, 잠깐만. 너, 너, 야, 아이. 아이. 왜 그래?
What happened, kid?
사람들이 뭐, 사람들이 뭐, 어, 야, 냅다 도망을 가.
Hey, wait!
야, 임마, 야, 임마.
The grey git!
이런,
Grab him!
<laughs> 너 꼬마 이 자식. 너 꼬마 이 자식. 이런 삐끼가. 아니 어떤 스타일인지 구경은 시켜주고. 아, 뭐야 이거 죄수야 뭐야. 안돼, 이거 마음에 안 들어. 아니 어우 그래도 뭔가 안소니스러운 스타일인데 뭔가 음... 오 그래 됐다. 뭔가 인상이 좀 바뀌었다.
So long.
뒤에가 포니테일이 아니니까 조금 밋밋하긴 하다. 근데 이발사 양반 여기 목욕탕이 어디요? 나 목욕탕 찾고 있는데. 나 지금 돌아버리겠어. 목욕탕 때문에. 너도 내가 무섭냐? 나도 니들 무서워. 어이, 나랑 같이 가자. 내 동료가 되라.
A wee minute, Witcher. Chance. Know what?
저거 맞으면 아프겠다, 야. 빨리 불어.
Shy conversation, this. So
어, 또 혹하고 있어. <laughs> 또 저기 혹하고 있어. 잠깐. 근데 이 안쪽이 궁금해. 여기 뭐야?
Hey,
얘네들하고 대화만 안 하면 되는구나. 야, 니네들 거기 좀 있어봐. 나 혼자 들어갔다 올게. 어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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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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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. 뭐야? 도적이야, 도적이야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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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너 니네들 어디 가냐? 목표가 내가 아니냐? <laughs> 좋댄다. 좋댄다. 좋은 구경거리지. 이고르. 뭔가 싸움에 이골이 나 있을 것 같은 녀석의 이름인데. 어, 이고르. 거한인데, 야, 저번엔 너 나 어디서 본, 본 적 없냐, 너? 나한테 삥 뜯기고 망해가지고 여기 와서 싸움질을 하고 있는 거냐, 너? <laughs> 자, 이거 배우들 돌려막기. <laughs> 그래, 이렇게 많은 출연자가 있는데 이거 배우를 돌려막기를 안 하면은 감당을 할 수 없겠지만은 가끔씩 조금 헷갈린다, 야. 어, 야, 너 등에 그 도끼가 왜?
But so uppity. Afraid you...
아니, 싸우지 마라 그랬는데 괜히 강하게 나갔나? <laughs> 아니, 우와, 잠깐만. 아이, 이런 젠장 맞을. 갑자기 왜 일이, 일이 이렇게 되려고 나 경험 되려고. 진짜라니까. 진정들 하시고, 진정들 하시고. 아, 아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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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. 나는 경원 되려고 왔다니까, 진짜로. 근데 머리를 이렇게 해놓으니까 위쳐를 하는 게 아니라 파이널 판타지를 하는 것 같은데. 넌 임마 딴 놈들 다 싸우면서 죽을 동안에 너 여기 구석에 처박혀가지고 뭐하고 있었냐, 이 녀석아.
Pam param, pam pam.
팸 프로그램 팸 팸. 저 굉장히 유명한 노래인가봐.
Your stomping ground.
수입 및 경비, 노래용 살롱, 경비, 고정비. 내가 이런 걸 읽을 필요는 없잖아.
You
어, 뭐야? 어? 안 돼? 밖에서 일어난 일을 다 알고 있구나, 니네들.
뭐 사생아들을 지금 계속 흠신 두들겨 패주고 있어서 기분은 좋다마는. 오, 오, 여기 왜 도적들이, 야, 여기 사생아 구역인데 니네들이 왜 여기 있냐? 여기 막 사생아, 사생아 구역이야 여기. 아, 아까 리코 느낌표 붙여놨던데 리코 잡혀와 있네. 안 풀어주고 그냥 가면 어떨까? 나한테 물어보지도 않고 그냥 가는 거야. 네 일은 네 일이고 내 일은 내 일이고 이러면서. 아, 아니 맞다. 나 아까 약속했는 거 있는데. 아까 뭐 다리 뭐 어디서 만나자고 그랬죠? 큰일 났네. 이거 비도 오고 밤이고 이거 어떡하지? 내가 까먹었다 그 약속을. 어, 어, 다음에, 다음에. 아직 기다리고 있을 텐데.
Got my eye on you.
보지마 임마.
Me, I've heard of you before, Whitehair.
내가 할 일을 못하잖아. 응? 이걸 조사해가지고 어떻게 저걸 알아냈지? 아, 그래, 여기구나. 그러니까 내가 저기 위에서, 잠깐만. 그러니까 저 굴다리 위에서 내가 찾으니까 못 찾았지, 여기를. 여기 아래에 있다라는 걸. 바보. 게롤트 바보로 몰아붙이자. 에이, 바보 게롤트. 이런 것도 못 찾고. 에이, 바보 게롤트. 어이, 야, 아까 그 방 나 다시 좀 보여주면 안 되냐? 야, 여기 길을 못 찾아와가지고.
Got a minute?
I do. What do you want?
어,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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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, 그래. 나한테 뭔가 보여주려고 했을 텐데.
You were gonna show me something.
Come on, no mucking around this time.
어, 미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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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
Understood?
아, 내가 아까 그때 무거워가지고 밖에 상점을 이런 거 가져가도 괜찮지, 친구. 내가 요즘 좀 궁해서, 사실 뭐 궁하진 않아, 이제. 돈 쓸 일이 별로 없더라고. 뭔 말이야. 얘가 말하는 건 별로 도움이 안 돼.
Now, now. Stiff up a lip if you find anything.
뭐, 나보고, 야, 임마, 네가 알아야지. 그런 걸, 돈도 안 주고 이런 걸, 위쳐 센스 이런 걸 함부로 막 이렇게 막 써먹는 거 아닌데.
Balls, not your brain. And you, Geralt, start looking into this.
뭐야, 야, 임마, 난 너 부하가 아니야. 이봐, 말 잘해, 그래. 말 잘해.
Gotta ask me nicely. I'm not one of your delivery boys.
내 말이. 죽는다.
Pardon my tone. I've grown accustomed to...